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오늘 충청남도 천안시 천안농수산물센터, 여기 채소동하고 과일동, 수산동 있는데, 여기 일단 오늘 명절이 다가오니까 과일동 가격 좀 알아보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그래도 조금 늦게라도 계시는데요. 지금 미리 선물 준비하시려고 나오신 것 같습니다. 한번 저쪽 끝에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과가 상당히 비싸고, 그 다음에 배, 그 다음에 여러가지 그 딸기도 좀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한번 설 명절 돼 갖고, 어, 또 제사상에 올린 과일, 또 선물용 요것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근데 언니 이게 더 맛있어. 오만 원, 같은 오만 원 이게.
다른 거예요?
예.
지금 이거
어, 재미랑 가봐. 가.
이거 천이랑 이거 삼만 원짜리는 맛 없는 거예요.
그것도 맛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이리 와요. 요게 주세요.
사과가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정도 되네요. 안녕하세요. 천안 청과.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명절 돼 갖고 과일 종류 좀 알아보려고 왔는데요. 여기 천안 청과입니다. 한라봉 제주 그 상품인데 레드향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가격이 안 나왔는데 우리 사장님 만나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시죠?
네.
가야산 사과가 나왔네요.
예.
아, 오늘 천안 여기 과일동에 그 과일 좀 가격 좀 시세 좀 알아보려고 왔는데요. 예, 손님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많이 바쁘신가요?
네.
네. 가격 좀 알 수 있나 해서 가격 좀 알려줄 수 있어요?
네. 배는 오만 오천 원.
배가 이게 오만 오천 원이에요?
네.
이게 특입니까? 뭐 이게 예.
네, 특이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과는 가야산 사과네요.
예. 사과는 칠만 원, 육만 오천 원.
칠만 원, 육만 오천 원.
네.
예. 그 요거는 지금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그리고 이제 상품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변동돼요.
네. 이게 좀 명절 때 그 가격 유지됩니까?
이제 다 형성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사과가 많이 올랐죠?
그렇죠.
네.
<laughs> 네.
전체적으로 올랐고, 그 다음에 배는 어느 정도 올랐습니까?
배요?
네.
배는 뭐 지금 거의 명절 전보다는 비싸지.
네. 음, 비싸고.
<laughs> 네.
이거는 신고배인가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과하고 배를 혼합, 혼합 세트라고 해요.
혼합 세트. 예.
네. 얼마?
그거는 한 뭐 육만 원부터 육만 오, 칠만 오천 원까지 있어요.
네. 가격이 조금씩 틀리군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지금 어느 종류가 많이 나갑니까?
질에 따라서.
이거 혼합 세트가 많이 나갑니까?
아, 사과배가 주로 많이 나오고 혼합 세트는 이제 주문하는 사람들.
아니면 배? 아니면? 네. 주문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제사 지내는 사람들 많이 필요 없으니까 혼합 세트가 좀 필요하고.
아. 네. 지금 조금 제사 문화가 바뀌어갖고 산소에서 간단하게 지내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하나하나 지낸다고 가져가는 손님들도 있고, 그래도 집에서 하는 사람은 아직까지도 해요.
그래갖고 좀, 네. 네. 그렇게 하고 또 딸기는 얼마 정도인가요? 요 선물용으로도, 예, 사만 원.
딸기 이런 건 서량 삼 다시 사는 사만 원.
예, 저 바구니는?
이런 거는 삼만 이천 원, 이만 팔천 원.
네.
음.
아, 그렇군요. 요거 한라봉 좀 소개해 주세요.
한라봉 킨스는 삼만 원.
네. 삼만 원.
네, 이런 거 천혜향.
네.
천혜향은 이만 팔천 원.
잠깐만요. 저한테 왔네. 제게 아니네.
<laughs>
제 멜로디하고 똑같습니다. 또 레드향이라고 되어 있네.
예, 예. 레디향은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까지.
이것도 선물세요. 예. 가격이 조금 유동이 있어갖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오만 원에서 오만 원.
아니, 상품에 따라서.
상품에 따라서.
예, 상품에 따라서 틀려요.
네. 네.
예.
그렇게 하고, 뭐, 저기, 사과 저런 박스 같은 거는 얼마 정도입니까? 김천 거?
팔만 원.
팔만 원. 저게 한, 몇 개가 십 킬로그램 기준인가요?
좋은 거는 십이만 원까지 해요.
네, 십 킬로그램 기준.
네네, 십 킬로그램.
네, 팔만 원 정도. 아, 예산 사과하고 좀 차이가 있군요.
네, 저거 삼만 오천 원.
천안 청과, 평택 청과라고 했는데 오십 호입니다. 사장님, 이거 가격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유튜브인데 좀 소개 좀 해보려고요.
그거 십만 원이요.
요거는 몇 킬로짜리로 이렇게 십 킬로그램짜리가 십만 원.
십 킬로그램. 네.
요거는 어디 겁니까?
충주 사과예요.
아, 이건 충주 사과입니까?
네.
예. 벌사과? 어. 네. 요새 명절 돼갖고 뭐가 많이 나갑니까?
호남 많이 나가죠, 호남.
혼합.
네.
네. 우리 사장님 요거는 얼마 파시는 거예요?
이런 건 오만 오천 원 돼요.
아, 명절 기간에 오만 오천 원?
네.
네. 이 혼합으로 많이 나가고, 이렇게 사과나 배 종류는 별도로 많이 나가고.
대종류는 따로따로 많이 나가셔요. 꽃감 드릴까요?
예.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그런 것 삼만 원 많이 나가고요. 이런 것들은 뭐 사만 팔천 원까지 해가 드릴게요.
꽃감은 요거는 삼만 원, 저거는 사만 팔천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사만 팔천 원. 네. 애플망고도 좋아요.
네.
애플망고는 오만 원.
어떻게 해요? 오만 원이요?
오만 원. 네.
이렇게?
네, 요렇게 오만 원.
이거는요? 그냥 망고는요?
요런 것들은 일반 망고. 요런 것들은 칠만 원.
칠만 원?
네.
칠만 원이에요. 예. 또 이런 것도 많이 나갑니까?
많이 나가죠.
저거는 뭐하죠?
아, 그래요?
여기,
네.
제사상에?
여기서.
아니면 선물용?
선물용으로.
선물용으로.
네.
주로 이번에는 뭐가 좀 많이 나갈 것 같습니까? 선물용으로?
선물용으로는 애플망고도 많이 나가고요.
아, 애플망고, 체리.
꽃감, 뭐 체리 이런 거 많이 나가요.
예. 사과는 좀 부담스럽죠?
사과는 이제 금값이라.
그렇죠? 올해는.
네.
네.
많이 피하시네요.
네. 자, 여기가 천안상해입니까?
네, 천안상에 오십삼 번.
네. 예, 오십삼 번.
네.
예. 참외가 성주 참외인데, 겨울이라 이게 좀 재배돼 갖고 성주 참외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주하고 성주가 있는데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사과가 오 킬로그램짜리 삼만 오천 원이네요. 오 킬로그램짜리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좀 선물용으로 좀 주기에 지금 부담이 안 갈 것 같습니다. 삼만 오천 원. 예. 그 다음에, 예, 사과 사만 오천 원짜리가 있네요. 잘 좀 보십시오. 이 정도는 선물용으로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언니, 어이.
가야산 사과가 많이 들어왔네요.
구만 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성유통? 네. 여기는 망고가 갖고 오셨네. 망고가 많네요. 망고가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천일향. 네. 키위가 어디 건가요?
네. 예, 저희 참외가 없어요.
음. 자, 여기 애플망고 나왔습니다. 애플망고가 많이 나간다고 그러는데 육만 오천 원 가격이네요. 비행기 타고 슉 그래야 되는데, 예, 꽃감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원산지가 국산이고요. 네, 어디 거라고 제가 정확하게 원산지인데 어느 지역인지는 안 나왔네요. 지금 겨울인데도 이런 샤인머스켓이나 이런 게 많이 나왔네요. 네. 지금 집에서 먹기에는 천일향이 좀 많이 판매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네, 꽃감. 꽃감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개수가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얼마예요?
음. 와, 이거는 사과가 예산 사과입니다. 여기는 예산 사과라고 갖고 나오셨습니다. 혼합 사과도 있고, 있고. 여기는 예산 사과입니까? 다?
예, 예, 예.
와, 어, 뒤에서 얘기하신? 여기 사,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형제 상회입니다. 지금 요 혼합 세트가 얼마입니까? 육만 오천 원. 요거 많이 찾습니까? 많이 찾고. 선물용으로는 요게 나가고요. 예, 예. 결국은 요 제사상에 올릴 것 같죠? 예. 근데 요거는 선물용으로 나가네? 거의 육만 원. 알이 큽니다. 열 개, 아홉 개. 저쪽은 가야산인데 이쪽은 예산사과입니다. 형제, 예?
알아주지 않아요? 예산 사과를 알아줘야지.
그렇죠. 자, 여기는 형제수산. 배는 얼마 정도입니까? 예? 성화배. 예, 신고배. 네.
제일 맛있는 거 팔아요.
네. 이게 큰 겁니까, 알이? 최고? 제일 큰 거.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예, 예. 요거는 중짜죠?
네, 그것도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둘, 넷, 여섯. 어.
그 싸요, 싸.
음.
생각보다는. 그러면 테레비가 죽이고 살리고 하는 거예요.
그래요? <laughs> 그리고 겨울에 샤인머스켓도 많이 나왔네요.
마이너 사이즈 싸요. 오만 원, 사만 오천 원.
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제사용으로 이렇게 세트를 해갖고 나오고, 방울토마토, 대추 토마토라고 하네요. 대추 토마토. 자, 가보겠습니다.
삼만 원.
요새는 산소에서 간단하게 제사 지내기 때문에 세 개 이렇게 묶어갖고 판매를 하시네요. 사과 만 팔천 원, 배 만 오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꽃감, 꽃감은 삼만 오천 원 선물용으로 판매를 하고 있네요.
아, 어떻게 오셨어요?
아니면 삼 킬로그램짜리 보시면 돼요.
네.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입니다.
네?
유튜브예요.
아, 얘기 좀 하고 하시지.
아, 아, 그래요?
예.
아이고, 얘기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죠, 또.
<laughs>
예, 여기는 꼴통?
네.
진짜 꼴통입니까?
네. 제가 한번 꼴통짓 하면 아- 아무도 못 잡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다음부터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꼴통 짓 하면 안 되니까. 우리 사장님이세요?
네.
여기는 사모님?
우리 장모님이요.
장모님?
네.
아, 사위시구나.
네.
우리 사장님 가격 좀 알려줄 수 있으세요?
이거는 일단 예산에서 제일 좋은 사과고요.
네. 예산 사과고, 예.
예.
이거,
원래 지금 원래 가격은 칠만 원 받아야 되는데 지금 옆에 사과 서산 사과가 들어와가지고 안 좋은 게 들어왔는데 가격을 너무 낮게 받아가지고 사람들 다 봤을 때는 되게 좋다고 하는데
음, 네. 네. 네.
비용이 부담되니까 그래서 지금 육만, 육만 원, 오만 오천 원 팔고 있어요.
음, 네. 또 여기 저, 제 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 또 가격을 보고 오시니까 좀 간단하게 좀 알려주십시오. 얼마, 얼마?
이거 열두 개, 열세 개짜리는 육만 원, 아니 오만 오천 원, 그러니까 여덟 개부터 열한 개까지는 육만 원.
예. 네. 육만 원, 오만 오천 원. 네. 육만 원.
예, 당도는 십오 이상 나와요.
아, 브릭스가 십오.
예.
네. 구사가 오만 오천 원. 네. 최상품이 오만 오천 원, 오만 원. 당도는 예산사과가 최고요. 설향이 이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설향. 네. 산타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한 박스. 금실 만 오천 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한라봉이 오만 삼천 원, 천양향이 오만 칠천 원 정도 이렇게 하네요. 제수용 신고배가 한 개에 육천 원이네요. 지금 배하고 부사가 이제 비싸지다 보니까 이렇게 낱개로 판매하게끔 되어 있네요. 이거는 세트로 해갖고 선물용으로 나왔습니다. 영동 꽃감 삼만 오천 원. 꽃감을 좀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라봉이 삼만 오천 원. 이제 제수용은 조금 이제 양이 적을 것 같고 선물용으로 좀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요, 여기도 사장님 거예요? 네. 이미? 음, 하이백 어, 제품 같습니다. 내도양이 삼만 오천 원.
왜 천양 이만 오천짜리 이게
예. 보세요.
이제 겨울에
맛있어요, 저게 맛있어요?
얘 훨씬 맛있죠?
선물용으로도 애플 망고가 이렇게 좀 특색 있게 나왔네요. 이렇게 색깔도 망고
저는 이거 한 개 하고요.
요거 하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한 개 하고 망고 세 개짜리 한 개 주세요.
어, 요거 한번 담아보세요. 마음에 들어요.
마신 거로 담으세요.
아니, 담, 담으시면 돼요, 손님. 예.
여기 보니까 예산 부사 최고품이 오만 원, 혼합배수는 육만 원, 마채고 오만 오천 원이 되겠네요. 충주 부사는 사만 오천 원, 조금 가격이 저렴한 것 같습니다.
아, 그게 여분이에요.
바나나가 육천 원, 아, 애플망고가 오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네요. 천안 성환 신고배가 오만 원, 예. 설향 만 오천 원입니다. 상주 꽃감 제사용으로 해갖고 만 원에 하고 있네요. 요거는 영동 꽃감 삼만 오천 원 정도. 여기는 과일이 가격이 안 나왔네요.
어, 과일 사러 왔어?
예산 황토가 육만 오천 원짜리 오만 팔천 원, 좀 차이가 있네요. 오만 삼천 원.
체리 걸거루 바리바리. 어?
안녕하세요. 샤인머스켓은 얼마입니까?
샤인요?
예.
요거는 이만 원, 요거는 사만 오천 원.
음. 이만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네.
농가 유통입니다. 이것도 다 예산 사과인가요? 아니, 예산인 거요?
아니, 충북 거예요.
충북 거. 충북하고 가야산하고 예산게 많이 나왔네요. 그렇죠, 어머니? 예산 거. 여기는 다 충북 걸 좀 많이 하시네요. 여기는 좀 특징이 이렇게 놓으셨네요. 사과 세 개, 한라봉, 예. 그 다음에 배. 요거 사장님 거세요? 어, 요거 가격 좀 알 수 있을까요, 사장님? 요거, 요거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아홉 개로 묶어놓은 거. 아, 이거 견본이에요? 아, 이렇게 판매하시는 줄 알고, 요새. 어, 어, 그래, 다른 데로 없길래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 주문제. 혼합으로 파시고, 예산, 충주, 가야산 세 개가 나왔네.
이건 충주 같은데요?
요거는 평택. 요거는 평택.
예, 충주고 예산 거. 그렇죠?
평택.
평택이에요?
네.
음, 평택 거라고 되어 있고. 그 예산.
네.
예.
그래서.
아, 평택 거는 처음 봤네요.
음.
평택 거는 얼마인가요? 가격 차이가 좀 차이가 나나요? 충주 거하고 예산 거하고 세 개.
네네. 그렇죠.
같은,
요거 제일 비싸고, 그 다음, 그 다음. 그렇죠.
아, 그래요? 네.
근데 예산 거라고 싼 게, 뭐, 충주 거라고 싼 게 아니라 그 제품 질에 따라서 가격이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도 예산 게 좀 많이 찾죠?
예산 것도 질에 따라서.
음, 아니, 근데 소비자들이 예산 걸, 예, 예산 걸.
많이 찾냐고? 꼭 그렇진 않아요.
아나요?
네.
아, 그래요? 브랜드 이름을 안 따지나?
네. 네.
음, 오 킬로그램짜리.
네.
좀 가격 좀 알 수 있을까요?
가격이요?
요거는 얼마?
요거는 지금 판매가?
오 킬로그램짜리죠, 다?
네. 오만 오천 원.
예.
사만 원.
요거는 사만 원?
네. 오만 원.
아, 오천 원 정도 차이 나네요.
네.
음, 알겠습니다. 배는요? 이거는,
걔는 오만 원, 오만 천 원.
이건 어디 건가요?
성환이요.
아, 배는 성화함께 알아주는구나. 예. 오늘 명절 전이라 이렇게 저기 과일 같은 게 많이 나왔고요. 또 보니까 배는 성안배가 좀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사과는 예산사과, 평택, 그 다음에 충주, 가야산 한 네 가지 정도 되고요. 또 제주 한라봉 이런 선물 세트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성주 곶감이 좀 많이 나왔고요. 샤인머스켓, 그 다음에 딸기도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망고라고 그래갖고 애플망고가 또 특징적으로 많이 나왔네요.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둘러봤고요. 천안시 천안농수산물센터 여기 과일동이고요. 어, 명절 때 또 이 천안 지역에 계신 분들은 한번 방문을 하셔갖고 여기 가격 비교해 보신 다음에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노을이었습니다.